자, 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오늘도 개별 종목 보기 전에 시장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시황 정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대형 유통점 타겟과 건축자재 판매점 로우스의 실적이 호조를 보여줬지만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 인플레이션 우려라는 게 존재를 하고 있거든요. 연준의 긴축 정책이 이 시장의 유동성 위축으로까지 연결이 될 것이다라는 반응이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불안하다라는 심리가 깔려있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이제 연준의 긴축 정책이라고 함은 다 지금 당장 금리 인상은 아니고요. 테이퍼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채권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크리스토퍼 윌러 Fed 이사 같은 경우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긍정적인 점은 이 통화 정책에 대한 특별한 얘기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그냥 얘기 자체를 안 한 게 굉장히 좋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10월 주택지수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0.7% 감소를 했고, 공급망 차질로 인한 자재 문제, 인력 부족 문제로 이 지수가 좀 감소한 것이 아닌가 시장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어제 뉴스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중국과 미국 노선의 운임 가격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향후에 과연 이 운임 하락에서 시작이 되는 부분들이 원자재 가격 하락으로까지 연결을 될지 이거 한번 생각을 하면서 보고 관심 종목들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미국 국채 같은 경우에는 10년물 기준으로 1.5889에서 끝났고, 이 떨어졌을 때 신규 주택 감소 이야기가 나오고부터 하락했다라고 하거든요. 지금 최근에 하락에 대한 반발 매수 의견도 있다 보니까 10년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기준이 되다 보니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달러는 약세를 보여줬고요. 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최근 6월 11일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미국 옵션 만기일로 미증시 같은 경우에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으니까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크리스토퍼 윌러랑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이 내일 연설을 또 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헝다 리스크가 계속해서 이제 튀어나와주고 있는데요. 가장 큰 내용은 12월 달에 올 예정이니까 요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무디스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회사채 디폴트가 내년에 더 증가할 것이다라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이 정크본드 관련해서 올해 중순부터 계속 얘기가 나오곤 있었는데 이게 도미노처럼 터지려고 하나 보네요. 한국 증시에는 악영향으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때 피해가실 분들은 피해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교보생명이랑 올리브영이 IPO를 추진한다라고 해요. 덩치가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관련주들 나오면은 어느 정도 올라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솔루스 첨단 소재가 테슬라의 첫 전지박을 공급한다라고 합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OLED 쪽도 그렇고 이 소재 쪽도 그렇고 주목을 받는 부분들이 굉장히 이 전망이 좋은 곳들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주가가 올라가다 보면은 들어가는 데 있어갖고 약간 주춤할 수밖에 없겠지만 재료가 좋으면은 2차, 3차로 해가지고 연관되는 종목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아, 요런 게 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한번 이 시황 분석 싹 해봤고요. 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그 종 모양의 알림 설정 있잖아요. 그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알림 설정, 그 종 모양 있거든요. 이 종 모양 딱 누르시면 제가 영상 올리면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러면 개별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 두산중공업입니다. 두산중공업 일단 뉴스 나온 거 있으니까 그거 보고 수급 차트 수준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산중공업 19일 두산건설 매매계약 2,500억에 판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걸 보고 느낀 게, 아, 이 두산중공업 정상화를 향해서 야, 앞으로 더욱더 속도가 붙겠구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두산건설 같은 경우에는 두산그룹 자체로만 보더라도 굉장히 아픈 손가락이었어요. 그러면서도 데려가기에 뭔가 아쉬운 그러한 계열사였는데 요번에 매매계약을 통해서 현금 확보라도 이제 하는 그런 상황이 연결이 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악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없잖아 있긴 하겠지만 저는 오히려 이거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아픈 손가락 덜어내면은 더 건강해진 몸으로 잘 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호재로 생각하는 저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소형 원전 부분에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빌 게이츠가 24년부터 차세대 원전 SMR 건설 본격 추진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신형 원전에 대한 안정성을 후쿠시마 사태를 언급을 하면서 테라파워 CEO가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정도의 파워라면 이 SMR 충분히 세계의 주류로 뛰어볼 그러한 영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게 아니더라도 벌써부터 SMR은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도 하고, 이전 원전과는 다르게 매우 작으며 제작과 조립이 쉬운 원자로다라고 하니까, 이게 제작과 조립이 쉬우면 해체도 쉽다라는 얘기잖아요. 이후에 원전 후처리 관련으로 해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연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 원전에 비해서도 충분히 3000분의 1로 안전하다라고 하고, 이산화탄소도 발생되지 않아갖고 탄소 중립 그러한 부분에도 중요한 역할을 차지할 것이라 두산중공업 입장에서는 아픈 손가락 덜고, 아, 이러한 차세대 무언가가 발전이 되는데 우리가 그 중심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수급이 어떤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 오늘 외국인이 좀 많이 사고 있어요, 저점에서. 그런데 기관은 아직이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장 끝나고 확정치를 봐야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종목이 올라가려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기관 꾸준하게 산다라고 해서 올라간 적이 최근에 많이 없잖아요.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펌핑을 해줘야지, 동시에 들어와 줘야지, 그래서야 이제 그때서야 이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때서야. 그래서 수급으로 봤을 때 이 둘이 플러스로 동시에 찍히는 거 보고 찍혔다? 그럼 다음날 한번 기대를 해봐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많이 안 사고 기관 많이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보면 오늘 기관까지 플러스로 찍혀주고 내일 연결이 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빠른 시일 내에 상승 한 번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수급만 보면 그렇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차트 한번 보는데, 이 21선을 오늘 이탈을 했어요. 그죠? 자, 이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요 21선이 이탈하면은 절반 정리해라. 그리고 21선 다시 회복하면은 팔았던 만큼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오늘 떨어지면서 장중 한때 3.7%까지 빠졌단 말이죠. 저는 이 위험 리스크는 아직 끝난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떨어지면 61선 한번 터치하고 올라가요. 그러면 한 23,000원, 23,500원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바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팔았던 만큼 사면 되는 거니까 뭐 걱정할 건 없는데, 문제는 이렇게 떨어지는 게 되겠죠. 이거 마음고생하면 너무 힘드니까 일단 저라면 절반 정리할 것 같고, 자, 만약에 이렇게 빠르게 오늘 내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 추세가 자체는 아직은 우상향을 유지해주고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지켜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힘들어, 힘들어. 올라가 줘야지 좋은 그림인데 떨어져 있으니까 시간은 조금 더 뭔가 걸릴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자, 이거 지금 뭐 전 세계 상황이랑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면 한국만 하더라도 곧 있으면 대선에 원전 얘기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때 올리기 위해서 지금 먼저 작업을 치면서 숨고르기를 하는 건가 싶다가도 떨구면은 나중에 올릴 때 또 돈 들 텐데 힘들 텐데라는 생각이 같이 하니까 그렇게 해서 얻는 이득이 더 크다면 이렇게 하겠지만 솔직히 뭔가 조금 아쉬운 건 사실이네요. 두산중공업 재료가 이렇게나 좋은데. 자, 그래도 약간의 시간만 조금 더 걸릴 수 있을 뿐이지, 그 시간이 뭐 몇 주 정도 더 걸릴 수도 있긴 하지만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을 뿐이지, 올라갈 수 있는 재료만으로만 본다면 지금 너무나도 괜찮은 상황이고, 아직 요 매물대 자체가 완전히 깨진 건 아니잖아요. 여기 부근에서 어떻게든 지지 받아주기를 바라며 나머지 물량 조금 더 괜찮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 혹시나 제 말 듣고 여기서 이제 파신 분 있으면 올라가면 다시 사는 거 꼭 잊지 마세요. 한 번 이탈했을 때에는 이 라인이 완전히 꺾이기 전에 반등을 하면은 그게 추세 잘 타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히려 그럴 때 기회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자리가 개미털기의 자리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왜 너라면 여기서 절반을 파냐 라고 하면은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해서 리스크 관리를 그냥 함께 진행하는 차원에서 저라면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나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해서 두산중공업 재료는 너무 좋은데 지금 잠깐 삐끗한 것 같다 라고 정리를 하면서요. 이 두산중공업 마치도록 하고, 제 영상 도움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부터 멤버십을 이제 열었어요. 그래서 이제 특별한 건 아니고 한 15개 종목 정도를 관심 종목으로 놓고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 할 거예요. 빼고 놓고 빼고 놓고. 예를 들면 두산중공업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위쪽에 있으면 솔직히 봐도 되는 자리거든요. 근데 아래로 떨어졌으면은 관심 종목에서 이탈하는 그런 모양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오면은 관심 종목 이탈시키고 다시 올라온다 하면은 관심 종목에 넣고, 근데 얘보다 더 좋은 게 있으면 이걸 넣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걸 넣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아, 얘가 뭐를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나 궁금하시다면 치킨 한 마리 값이니까요. 멤버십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